가보자 지중해로. 늦었으면 어때? 내 손을 잡아 음악 후회 없이 우리 다시 사는 거야.
준비. 앞으로 오른발, 오른쪽 돌려주고 뒤로 왼발, 왼쪽 엉덩이, 왼발부터 왼쪽 돌려주고 오른발 오픈, 오른쪽 엉덩이, 오른쪽 4번, 왼쪽 4번, 이동 4번, 4번, 두 번씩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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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씩 스텝. 자, 두 박자 포즈. 하고 싶은 동작 아무거나 두 박자, 두 박자, 오른쪽 두 번, 왼쪽 두 번, 스텝. Jumping jack을 크로스로 1, 2, 1, 2, 1, 2, 3, 4. 오른쪽 두 번, 왼쪽 두 번, 다시 크로스 jumping jack. 오른쪽 두 번, 왼쪽 두 번, 계속 가요. 크로스. 오른쪽 두 번, 왼쪽 두 번, 크로스. 하나, 둘, 셋, 네 번. 에이. 박자 타며 준비. 자, 2절은 포즈부터 가요. 두 박자씩 하고 싶은 대로 아무거나 두 박자, 두 박자, 두 박자, 두 박자, 스텝, 준비. Jumping jack 크로스. 하나, 둘, 셋, 네 번. 두 번씩 이동, jumping jack. 손 가능하시면 앞으로 찌르고 두 번, 두 번. 왼손부터 1, 2, 1, 2, 1, 2, 네 번, 두 번. 다시 한번 1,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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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둘. 앞으로 오른발, 오른쪽 돌리고 뒤로 왼발, 왼쪽 엉덩이, 왼발, 왼쪽 돌려줘요. 뒤로 오른발, 오른쪽 엉덩이, 두 박자 포즈. 1, 2, 1, 2, 아무거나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준비. 네 번. Jumping jack 크로스. 오른쪽, 왼쪽, 크로스.
오른쪽. 자, 팔 되시는 분 하늘로 찌를까요? 하늘. 둘, 셋, 넷, 두 번. 다시 한번 하늘. 에이, 둘, 셋, 네 번. 앞으로 시작. 걸어가서 돌리고 뒤로 왼발 엉덩이. 왼발부터 나가면 왼쪽으로 돌려주고 오른발로 벌려주고 오른쪽 힙. 끝.